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애틀랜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연속 경기 일정인데 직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113대 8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샬럿 상대로 2차 연장전 승부 끝에 132대 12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마이애미 상대로는 다리우스 갈란드, 도노반 미첼이 백코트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하고 garbage time을 만들었죠. 제럿 알렌이 부상 복귀 후 두 번째 경기를 소화하는 가운데 에반 모블리가 골밑을 사수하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9개 마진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주전 라인업이 되는 카리스 레버트의 2경기 연속된 침묵은 찜찜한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애틀랜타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4대 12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101대 126 패배를 상대로 기록했습니다. 토론토 상대로는 결승 득점을 어시스트한 트레이 영과 디존테 머레이가 백코트를 장악했고 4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주며 동점을 만들고 짜릿한 연장전 버저비터 승리를 기록한 경기였죠. 보드 장악 능력이 우수한 존 콜린스와 클린트 카펠라, 오네카 오콩우 교대로 골밑을 사수했으며 만족할 수 있는 50%의 야투 성공률을 기록했죠. 또한 벤치에서 출격한 그리핀과 팀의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디안드레 헌터의 에너지도 넘쳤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장기 부상자 이외에 클리블랜드는 벤치 전력의 핵심이 되는 케빈 러브가 결장하며 애틀란타는 시즌아웃 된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를 제외한 풀 전력으로 경기에 나섭니다. 연속 경기 일정에서 케빈 러브의 빈자리가 크게 나타날 것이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애틀란타의 우위가 예상됩니다. 애틀랜타의 핸디승을 픽하며 언더를 고려해야 하는 매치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인디애나 대 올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디애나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14대 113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99대 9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올랜도 상대로는 마일스 터너가 골밑을 사수했고 연속된 역전승의 결과를 만들어냈죠.
밑이 안정화되자 타이리스 할리버튼의 A패스를 받은 버디 힐드의 외곽 지원슛도 나올 수 있었습니다. 또한 폭발적인 운동 능력은 물론 정확한 외곽슛까지 겸비해 인디애나 백코트의 새로운 보물이 될 것이라는 평가를 들었던 베네딕트 마트린의 왕성한 활동량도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올랜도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13대 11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108대 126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인디애나 상대로는 main ball handler 플러스 에이스 득점원 마켈 펄츠와 게리 해리스, 조나단 아이작, 모 바그너를 비롯해서 올해 전체 1순위로 올랜도 유니폼을 입은 신인 반케로의 추가적인 결장이 나오면서 총 4명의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있는 탓에 얇아진 선수층의 문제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3명의 선수가 20득점 이상을 기록했지만 세컨 유닛의 생산성이 떨어졌고 제일런 석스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총 어시스트 숫자가 8개에 불과했죠. 또한 박빙의 승부에서 클러치 타임을 책임질 수 있는 에이스의 결정력이 떨어졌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바로 휴식 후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입니다. 여전히 부상자가 많은 올랜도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 인디애나 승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인디애나의 핸디승을 예상하며 오버를 고려해도 괜찮은 매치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경기는 시카고 대 보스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카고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07대 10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110대 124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올랜도 상대로는 더마 드로잔이 분전했지만 잭 라빈이 극심한 야투 난조 현상을 보였죠. 니콜라 부세비치의 휴식 구간에 골밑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났고 론조 볼, 코비 화이트의 빈자를 여전히 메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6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23.8%에 그쳤던 낮은 3점슛 성공률 때문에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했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보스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117대 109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애틀란타 126대 101 승리를 상대로 기록했습니다. 뉴올리언즈 상대로는 12월 이후 복귀가 예상되는 로버트 윌리엄스와 시즌 아웃이 유력한 다닐로 갈리나 이외에도 마커스 스마트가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말콤 브로그돈이 부상에서 돌아왔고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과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이 강력한 원투 펀치의 힘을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던 경기였죠.
데릭 화이트가 8차례 3점슛 시도에서 6개를 성공시키는 가운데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고 알 호포드가 골밑을 사수했습니다. 또한 승부처의 수비 리바운드 이후 빠른 템포의 트랜지션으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보스턴은 볼이 없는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좋아졌고 스크린을 통해 공간을 만들어낸 후 와이드 오픈을 만드는 패턴 플레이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카고는 론조 볼을 제외한 풀 전력으로 3차전을 치르게 되며 보스턴은 로버트 윌리엄스와 시즌 아웃이 유력한 다닐로 갈리나 이외에도 마커스 스마트의 결장이 이어집니다. 보스턴의 승리가 예상되지만 시카고의 핸디승을 픽해보는 것도 괜찮은 매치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는 밀워키 대 포틀랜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밀워키는 이전 경기 지루 할러데이가 복귀했지만 필라델피아를 넘지 못했습니다. 최근 5경기 2승 3패인데 단 이제 풀 전력입니다. 그레이슨 알렌은 트레이드 루머가 있지만 즈루와 알렌이 복귀했습니다. 크리스 미들턴의 미 복귀가 아쉬운 밀워키입니다. 포틀랜드는 데미안 릴라드를 잃었습니다. 예상 결장은 1, 2주 사이 앤퍼니 사이먼스가 있지만 릴라드의 공백은 큽니다. 홈 2연패를 기록 중인 가운데 최근 페이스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너키치, 그랜트, 윈슬로우 등 오늘 골밑과 포워드 자원들의 활약이 중요합니다. 밀워키가 이전 경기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특히 야니스가 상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경기 풀전력으로 포틀랜드를 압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밀워키의 승리와 밀워키의 핸디승과 오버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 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